지금부터 경주시 준비된 소형 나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경주시 강동면 단구리, 용도지역은 계획관리, 지목은 대지, 토지면적은 약 78평, 매매가는 5천만원, 컨테이너, 전기, 수도, 울타리까지 모두 준비된 농장 소개입니다. 지금부터 본 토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 토지는 포항과의 거리가 가까운 단구리에 위치합니다. 때문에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기에 적절한 토지입니다. 본 토지는 준비된 주말 농장입니다. 컨테이너와 전기, 수도, 울타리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매입 후 바로 농장으로 사용하셔도 좋은 토지입니다. 본 토지는 78평의 소형 나대지입니다. 매매가는 5천만원으로 저렴한 토지입니다. 때문에 조정은 힘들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본 토지는 지적도상 도로를 잘 접한 나대지입니다. 매입 후 바로 건축도 가능한 토지입니다. 주택 건축은 약 31평까지 가능하니 효율이 좋은 토지입니다. 소형 나대지를 찾는 분들이라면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 본 토지의 지목은 대지입니다. 때문에 농지 취득 증명원이 필요 없는 농장부지입니다. 그만큼 농지보다 가치가 높은 나대지입니다. 빠른 매매가 예상되니 꼭 관심 가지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. 이것으로 본 영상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추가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항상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